샬롬. 오늘은 마태복음 4장 말씀을 함께 공부합니다. 4장 말씀을 함께 공부하기 이전에 마태복음 전체를 관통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주제를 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을 볼 수 있는 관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중심으로 앞과 뒤로 나눠진다는 겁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고백을 중심으로 앞에 부분은 무엇에 중점이 있냐 하면 예수님이 누구냐에 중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드러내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이적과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초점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 신앙 고백인 16장 16절 이후에는 이 땅에 왜 오셨는지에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나와요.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이야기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에 가서야 드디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중심으로 앞과 뒤가 나눠지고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 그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나눠진다는 거지요. 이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 놓으시면 마태복음과 복음서를 공부하는데 특별히 공관복음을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 신앙 가운데에도 이런 베드로의 신앙 고백처럼 그 고백이 있기에 그 앞과 뒤가 우리 신앙의 색깔도 많이 달라지게 되지요. 또 하나의 관점이 있다면 임마누엘입니다. 근데 1장 할 때 제가 임마누엘 말씀을 드렸지요. 그리고 이 임마누엘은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임마누엘이 나옵니다. 그리고 28장에 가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임마누엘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임마누엘로 관통이 되는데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1장의 임마누엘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의 임마누엘이지요. 그 임마누엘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함께하는 임마누엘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는 우리 주님이 함께하십니다. 18장에 나와서 가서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공동체에 함께하시는 주님입니다. 두세 사람, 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공동체에 이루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28장 마지막에 세상 끝날까지 이르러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는 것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이 끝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임마누엘입니다. 이렇게 마태복음 볼 수 있는 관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이런 관점을 가지고 함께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장제목을 또 같이 공부해야겠죠. 1장은 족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와 그리고 탄생 이야기가 나왔죠. 2장은요, 이동하는 동방박사 얘기가 나왔습니다. 3장은요, 하나 둘 셋, 셋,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 주는 장면이 3장에 나옵니다. 4장 장제목은요, 사시라고 보시면 돼요. 4장은 사시, 내시 이렇게 봐도 되겠죠. 사시, 시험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먼저 시험받는 장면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4장 제목을 그냥 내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사시라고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기 때문에 내시가 되면 제일 뜨겁죠. 그때 시험 받으신다. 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또 시험에는 행시, 사시 뭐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사시에서 아, 예수님이 좀 어려운 시험을 받으시는구나 라고 보셔도 외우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참 재밌는 게 있는데 뭐냐 하면 예수님이 시험 받으러 가시는데 1절에 보면 사단에 끌려 시험 받으십니까? 아니면 성령에 이끌려 가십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는데 마귀에게 끌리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 받으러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특이하지요. 우리가 캐치해야 될 부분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시험 받을 때 이건 마귀 시험이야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지만 그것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되는 시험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오는 시험을 그냥 그렇게 마귀 시험으로 치부해 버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실 때 성령에 이끌려 이 시험을 받게 되셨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세례받고 난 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바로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 받으러 가는 장면으로 이 사장이 시작을 하지요. 자, 어디서 시험 받는지 제가 지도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지도를 보시면 거기에 시험산이라고 나오지요. 정확하게 거기인지는 아닌지는 모릅니다. 지금에 와서 추측을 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유대 광야의 시험산이지 않을까. 그래서 지도상에 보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요. 바로 성령에 이끌려서 그 시험산으로 이동하셔서 거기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면서 40일 이후에 이제 금식한 이후에 주님께서 시험을 세 가지의 종류의 시험을 받는 장면이 4장 첫 부분에 등장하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첫 번째 시험. 자, 2절에 보면 40일 밤낮을 금식한 후에 줄이신 다음에 이제 시험이 들어갑니다. 3절에 보면 첫 번째 시험이 나오지요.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떡 시험이 나옵니다. 떡 시험. 그때 4절에 보면 우리 주님이 말씀을 인용하시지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는 신명기 8장 3절 말씀을 우리 주님이 인용하십니다. 물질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지요. 자, 이 시험이 이제 말씀으로 통과되고 난 다음에 5절에 보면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성전 꼭대기에 세워요. 성전 꼭대기에 세우면서 6절에 보면 시편 91편 말씀을 마귀가 인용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마귀도 하나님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말씀의 의미대로 사용하지 않고 마귀가 그 말씀을 잘못된 해석으로 잘못된 관점으로 시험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말씀을 정확히 모르면 현혹될 수 있고 시험에 넘어질 수 있다라는 거지요. 자, 시편 91편 말씀을 인용할 때 7절에 보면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 6장 16절 말씀으로 이 시험을 이기십니다.
8절에 보면 세 번째 시험이 나와요. 지극히 높은 산입니다. 두 번째 시험, 성전 꼭대기에서 받는 시험은 정신시험이다 라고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8절에 보면 지극히 높은 산에 우리 주님을 데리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자기 거인 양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그때 10절에 보면 우리 주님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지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셔야겠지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 그러면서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을 인용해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자, 그랬더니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을 드는 장면이 나오지요. 자, 이 시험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시험은 하와의 시험, 그리고 요한 1서 2장 16절에 나오는 그 정욕에 대한 것과 연결이 됩니다. 좀 분석해서 연결해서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시험이 떡 시험이었지요. 돌들로 떡을 대어 먹게 해봐라. 그때 신명기 8장 3절 말씀으로 우리 주님 이기셨지요. 하와이 시험 가운데 뭐냐 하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봤을 때 먹음직했다라는 그 표현이 나오지요. 그게 바로 떡 시험입니다. 요한 1서 2장 16절에는 육신의 정욕과 연결이 되겠죠. 두 번째 시험이 성전 꼭대기에 세워서 뛰어내려 봐라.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이기셨습니다. 자, 그게 하와이 시험에서는 보암직했다라고 할 수 있고, 요한 1서 2장 16절에는 안목의 정욕과 연결이 돼요. 마지막은 높은 산에 올라가서 천하 만물을 보여주고 내게 경배하면 이라고 나오지요. 그때 우리 주님이 신명기 6장 13절 말씀으로 이것을 이기지요. 그것은 하와이 시험 가운데 세 번째 시험이라 할 수 있겠지요. 지혜롭게 한 만큼 탐스러웠다라는 그 시험과 동일하지요. 요한 1서 2장 16절에 보면 이생의 자랑과 연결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와는 이 세 가지 시험에서 다 넘어졌다라는 것이고, 예수님은 세 가지 시험에서 다 승리하셨다라는 겁니다. 마치 우리 예수님이 인류의 대표격으로 이 시험에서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것을 승리함으로 회복을 하신 거지요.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개인 자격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3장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이제 모든 사람의 대표격으로 이 시험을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시험을 승리하심으로 회복시킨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첫사람 아담은 그 시험에서 죄가 들어왔지만 마지막 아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시험을 이기심으로 그 죄에서, 그 시험에서 회복되어지는 그 길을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거지요. 그 이후에 11절에 보면 마귀가 떠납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우리 주님 어떻게 이기셨나요? 말씀으로 이겼지요. 신명기 6장 그리고 8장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모습을 봐요. 근데 신명기는 뭡니까? 광야에서 영적으로 실패한 자들에게 주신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1차, 2차, 3차에 모세의 그 설교가 나오는 부분이지요. 특별히 두 번째, 이 6장과 8장에 우리 주님이 인용한 그 말씀은 모세의 2차 설교에 들어갑니다. 이것은 시내산 율법을 다시 이 다음 세대 1.5세대와 2세대에게 다시 재언약을 세우는 그 장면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율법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이 2차 설교, 신명기 4장부터 26장까지의 내용인데 그 말씀으로 우리 예수님이 이기셨다라는 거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 말씀으로 이기셨다라는 거예요. 왜 말씀을 이기셨을까요? 그냥 사탄아 물러가라 한마디면 끝날 텐데, 왜냐하면 우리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공부하자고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주님이 겪으신 이 세 가지 시험은 언제나 우리에게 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험입니다. 이 시험은 우리 육으로 못 이겨요. 말씀으로밖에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이 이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끝내시고 난 다음부터 드디어 나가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될 건 세례받고 우리 주님의 성령에 충만하여 바로 능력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 시험을 통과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면 모든 걸 다 할 것 같지요. 하지만 이 시험 앞에 딱 서면 여지없이 우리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요? 성령의 힘으로만? 아니요. 우리의 마음의 뜨거움으로만, 성령에 충만하다고 우리의 마음이 뜨겁다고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말씀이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말씀으로 이 순간순간 찾아오는 이런 유혹들, 이런 시험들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지요. 자, 그리고 12절에 보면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나시지요. 그리고 13절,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십니다. 어쩌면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세 번째 고향과도 마찬가지지요. 태어나신 곳이 베들레헴이라면 자라신 곳이 나사렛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중심지가 됐던 것이 이 가버나움이지요. 그러면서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지요. 이사야 9장 1절과 2절 말씀, 15절과 16절 말씀으로 인용하게 됩니다. 바로 이사야 9장 말씀에 인용한 그 흑암에 앉은 백성의 큰 빛을 보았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추었습니다. 그게 누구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 17절 이때부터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이때부터라는 말은 헬라어로 아포토테라는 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특별한 시점에서 또 예수님의 생애 전환점이 됐을 때 이 단어가 등장하는데 마태복음에 총 3번 등장합니다. 4장 17절에 한번 나오고요. 16장 21절에 베드로 신앙 고백 이후에 한번 또 나오고요. 그리고 26장 16절 그분에서 또 한 번 나옵니다. 자, 이때부터 그 말은 예수님의 생애의 큰 변환점이 될 수 있는 그 부분이라는 거지요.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부분은 세례 요한이 외쳤던 말씀과 동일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18절부터 22절까지는 제자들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복음을 전파한 후에 제일 먼저 하셨던 사역이 뭐냐면 제자를 부르시는 사역이었다라는 거지요. 18절에 보면 베드로 하는 시몬과 안드레 그를 만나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우리 주님이 공생애에서 처음으로 복음을 선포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셨던 것이 제일 먼저 제자를 부르셨다라는 거지요. 그들이 모든 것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좀 더 가다가 세베대의 두 아들들 곧 야고보와 요한을 만나게 되고 그들도 부르게 되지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23절부터 25절까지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23절에 보면 나오지요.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래서 첫 글자였다는 거예요. 가르치시고 전파하고 고치시다. 가전고. 이렇게 외우시면 좀 편하시겠지요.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이 예수님의 3대 사역으로 보시면 돼요. 그랬더니 이 소문이 온 수레에 퍼졌어요. 모든 병자들, 연약한 자들이 다 오는데 그들을 우리 주님이 다 한 명도 빠짐없이 고쳐주시는 것이 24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소문들을 통해서 25절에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수많은 무리가 따르기 시작을 하는 것으로 4장이 마무리가 되지요. 그렇습니다. 주님의 사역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이 사역은 시작이라는 거지요. 4장에서의 사역은 마무리가 되지만 이제 5장부터 7장까지는 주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2장부터 나오는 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부터 지금까지의 모습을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과 연관돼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릴게요. 자, 예수님이 애굽으로 피신한 사건 기억하시지요? 이 모습은 마치 구약의 창세기의 요셉과 70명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사건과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애굽에서 나오라, 올라오라 라는 그 음성을 듣고 올라오지요. 영적 출애굽이지요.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사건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 말씀을 인용했었잖아요. 그리고 3장에서는 예수님이 세례받는 장면이 나오죠. 이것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는 사건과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금 오늘 시험받는 장면이 나오지요. 이것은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을 의미해요. 어쩌면 이스라엘 40년 광야 생활은 예수님이 받았던 시험 세 가지를 이 40년 동안 받은 것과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금식한 기간이 몇이에요? 40일이지요. 이스라엘 민족은요, 40년입니다. 우리 주님이 가장 짧은 광야의 삶을 삽니다. 어떻게 살았어요? 말씀으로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5장부터 7장까지는 예수님의 산상수훈이 나오지요. 이것은 시내산에서 율법이 선포되어질 때 그때의 그 모습과 연결이 됩니다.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를 통과하고 광야에서 가던 그 모든 과정들이 예수님의 탄생과 함께 산상수훈의 모든 모습들과 연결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의 삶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은 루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걷고 있는 길이 어떤 길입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시험에 통과할 수 있도록 말씀이 준비되어지고 그 시험에 통과되어지면 예수님처럼 그 능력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파할 때에 많은 제자들을 주께로 인도하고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고 사람들을 고치는 그 은혜가 우리들 삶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오직 주님만 바라시고 주님만 묵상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광야 시험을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며 그 승리함과 동시에 주의 인도하심 받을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